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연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교회는 오래전에 죽었다. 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엊그제 영국 감리교회가 동성 결혼을 인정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어요. 사실 동성 결혼을 인정하는 교단은 영국 감리교회가 처음은 아니에요. 영국, 영국은 퀘이커교, 유니테리언 총회, 자유기독교회, 스코틀랜드, 스코틀랜드 성공회, 연합개혁교회, 미국은 미국 장로회, 피씨유에스에이, 그리스도 연합교회, 성공회, 복음주의 루터교회, 연합감리교회. 연합감리교회는 팔월 달에 최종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유럽에서는 노르웨이 복음주의 루터교회, 프랑스 개신교회, 스웨덴 국교회, 호주 캐나다 장로교회 총회, 호주 연합교회가 이미 동성 결혼을 인정하고 있어요. 뭐 동성 결혼의 허용은 서구 교회로 휩쓴 지 오래되었죠. 현대교회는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갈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현대교회가 성경을 거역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로서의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는지 살펴보고 싶습니다. 뭐 가장 두드러진 원인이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라고 하죠. 아, 이 더블유씨씨를 추종하게 된 것이 치명적이에요. 즉, 아, 진보적인 에큐메니컬 운동의 포용주의, 신앙 무차별주의, 다원주의를 수용하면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즉 성경이 제시하는 복음을 포기하고 자유주의 신학과 진보적인 신학을 추종하게 되면 종국에는 필연적으로 죽음을 맞닥뜨리게 되죠. 성경은 성령의 능력으로 드러나는 기적과 이적을 토대로 하는 복음적인 신앙 방식을 추구하지만 자유주의와 진보적인 신학은 인본적이고 이성적이고 관념적인 신앙 방식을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가 기독교 신앙의 규범인 성경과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역행하는 자유주의와 진보주의 신앙을 받아들인 결과로 하나님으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게 된 이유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미 거의 모든 신학교에 자유주의와 진보적인 신앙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죠. 신학교 교수들이 외국의 유명한 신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을 때 이런 신앙 노선을 탈피해서는 박사학위를 받을 수 없다는 게 슬픈 일입니다. 거의 모든 신학교에는 이성적이고 관념적이며 인본적인 사상을 추구하는 유명 신학자들의 제자들이 포진되어 있죠. 자유주의와 진보적인 신학은 교회를 죽음으로 몰고 가요. 역사적인 기독교에서 이성적이고 인본적인 신학 방식으로 패러다임을 바꿨기 때문이죠. 더블유씨씨의 에큐메니칼 운동은 영적인 분야와 복음을, 복음에 쏟는 관심을 사회와 세상으로 바꿔놓았죠. 그래서 교인들로 하여금 복음 전파를 통해 영혼 구원을 추구하는 열망을 세상과 세속적인 것들로 채우게 하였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하나님에 대해 관심을 잃게 되었고 세상과 사회로 옮겨가게 되었으며 하나님이 교회에 실망하고 떠나시게 하는 빌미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는 동력을 상실해버렸으며 교회의 존재 이유조차 사라지게 되었으니 참 안타까운 일이죠. 오륙백 전, 오륙백 년 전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유럽의 교회를 보세요. 교인들이 사라진 텅 빈 교회는 이슬람 성전으로 팔리거나 대형마트로 개조되거나 겨우 헐리는 것을 모면한 교회는 관광객들의 배경사진이 되어 버렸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떠나신 명백한 증거가 아닐 수 없죠. 그러나 이런 일이 유럽의 교회만이 아닙니다. 백여 년 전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미국과 캐나다의 교회들도 쇠락한 유럽의 교회들의 전철을 신속하게 밟아가고 있습니다. 동성애자의 결혼을 합법화시킨 교회가 영국 감리교회 이전에 이미 미국이나 캐나다의 교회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직시하세요. 그래서 북미의 교회 역시 영적 힘을 잃고 신속하게 세속화되어 무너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교회는 어떨까요? 에큐메니칼 운동의 본거지인 더블유씨씨 가입 교단을 보면 실상을 훤히 볼 수 있죠. 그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기독교 대한감리회, 어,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한국 기독교 장로회, 기장이라고 하죠. 기독교 복음교회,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순복음입니다. 대한성공회, 한국 구세군 어, 등 한국을 대표하는 교단들이 대거 가입되어 있어요. 말하자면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굵직굵직한 교단들이 더블유씨씨에 가입되어 있다는 것이 섬뜩하고 놀랍지 않습니까? 뭐 물론 여전히 반대하는 교단과 교회들도 있지만 문제는 어, 교회의 흐름이죠. 더블유씨씨에 가입된 교단 소속의 교회든 아니든 교회가 영적 분별력을 잃고 성경에 기록된 신앙 방식을 떠나 세속적이고 세, 세상적인 신앙 방식을 추구하며 아, 떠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한국교회가 구십 년대를 정점으로 쇠락의 길로 접어들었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던 중 작년 초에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 교회에 사형 선고를 내려 겨우 생명을 연장하고 있는 한국교회에 치명상을 입히고 있죠. 주일 예배를 비롯한 예배의식과 교회봉사 등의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추구하던 어, 현대교회의 신앙 방식을 아예 금지하게, 에, 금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대면하여 모이지 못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뭐 그렇게 벌써 일 년 반이 흘렀네요. 그러나 여전히 코로나 팬데믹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였는데 순식간에 교회를 무너뜨리고 교인들을 흩어버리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나님의 허락 없이 생겨났을 리는 없겠죠. 하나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세상에 보내셔서 타락하고 세속화되어 가고 있는 현대교회의 죽음을 온 세상 사람뿐 아니라 구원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현대교인들에게도 어, 알리고 경고하기 위해서 어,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영적 잠에 취해 있던 백성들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주기 위함이죠. 그러나 여전히 백신 접종으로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지면 예전에 교회로 되돌아갈 수, 되돌아갈 것이라는 순진한 희망을 버리지 못하는 이들도 적지 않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작심하시고 시작하신 일이라면 그냥 없던 일로 되겠습니까? 너희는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이죠. 현대교회가 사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자행했던 패역무도한 죄를 석고대죄하고 회개하고 용서를 비는 일이죠. 그리고 더블유씨씨에서 탈퇴하고 진보적이고 자유적인 자유주의 신앙에서 벗어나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과 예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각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람하지 않지만 설령 그렇지 않더라도 당신과 가족들의 영혼이 구원받아야 하지 않겠어요? 자유주의 신학과 진보주의 신학 더블유씨씨는 결국 한국교회를 포함해서 현대교회를 죽음으로 몰고 갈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미혹의 영에게 이를 허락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당신이 살아있는 동안에 교회가 무너지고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 유리 방황하며 울부짖는 것을 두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